천대엽 판결이 언론에 나면서 오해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성인지 감수성이 폐기되었다 인데요. 폐기된 것이 아닙니다. 천대엽 판결은 성인지적 관점을 유지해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것이 피해자 말을 무조건 믿으라는 것이 아니고 가해자를 무조건 유죄로 하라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성범죄 사건 전문 아리아 법률사무소 임예진 변호사입니다. 변호사님, 성범죄는 성인지 감수성 때문에 무조건 피해자 말만 믿어주고 가해자 말은 안 믿어준다던데요. 변호사님, 천대엽 판결 때문에 이제 성범죄 무죄라던데요. 이런 질문들 왕왕 하십니다. 결론을 먼저 말씀드리자면 결코 아닙니다. 오늘 성인지 감수성, 천대엽 판결, 그리고 오해가 있는 부분들 짚어보겠습니다. 성인지 감수성은 이천십팔 년도 대법원 판결입니다. 성범죄 사건에서 피해자가 처해 있는 특수한 사정이나 상황을 잘 살펴보고 피해자 진술의 신빙성을 판단하라는 겁니다. 예컨대 길을 가다가 모르는 사람이 함부로 몸을 만지면 우리는 곧장 일일이에 신고하기도 하고 주변 사람에게 크게 도움을 요청하기도 합니다. 곧바로 가해자에게 소리 지르며 뭐 하시는 거냐 항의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성추행을 당한 피해자라면 가해자를 다시 마주치는 게 싫을 거고 피할 거라고 생각할 겁니다. 그런데 직장으로 상황을 옮겨서 생각해 볼까요? 직장 회식 자리에서 상사가 부하 직원의 몸을 함부로 만집니다. 그럴 때 바로 소리소리 지르며 지금 뭐 하시는 거냐 항의하고 일일이에 신고할 수 있을까요? 물론 대차게 대처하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월급 받는 직장이고 내 금평을 하는 상사이기 때문에 항의하거나 신고하는 것을 주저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뒷소문이 돌고 동료들이 수군될까봐 신고를 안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냥 그 순간을 아무렇지 않은 듯 넘기기도 합니다. 그리고 다음날 직장 점심시간이 되면 겉으로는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그 가해자 상사와 함께 같은 식당, 같은 테이블에 앉아서 다른 부서원들과 식사도 하고 가해자 상사에게 업무 보고도 합니다. 그러다가 정신적 쇼크가 이어져서 한 달쯤 후에 가해자 상사를 경찰에 강제추행으로 신고합니다. 그러면 그 신고는 허위 신고고 가해자는 무죄일까요? 아닙니다. 성추행 당했다면서 어떻게 다음날 가해자랑 식사를 할 수가 있어? 가해자가 말하는데 웃기도 하더라니까. 가해자한테 팀장님 힘내세요 이런 문자도 보냈대. 원래 일도 못하고 예민하잖아. 성인지 감수성은 이러지 말라는 겁니다. 단순히 성범죄 피해자라면 이래야 되는데 그렇지 않았으니 피해자가 아니다. 이렇게 천편일률적으로 판단하지 말고 그 피해자가 당시 처했던 상황이나 사정을 면밀하게 살펴보고 판단하라는 겁니다. 구체적인 사건에서 피해자 사정을 잘 고려해서 피해자 진술 신빙성을 판단하라는 것이지 성인지 감수성 때문에 무조건 피해자 말은 인정하고 가해자는 유죄라는 게 아닙니다. 그러면 천대엽 판결은 뭔지 보면 천대엽 판결은 이천이십사 년도에 나온 대법원 판결인데요. 성범죄 사건에서 성인지 관점을 유지해야 하지만 그게 무조건 피해자 말을 인정한다든지 무조건 유죄라고 판단한다는 의미는 아니라는 겁니다. 피해자 진술이 합리적으로 타당한지 객관적인 정황이나 경험, 상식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한다는 겁니다. 당연한 겁니다. 천대엽 판결은 피해자 진술을 믿은 사건입니다. 이 사건에서는 믿는데 다른 사건에서는 못 믿을 때가 있다는 겁니다. 천대엽 판결에서 무죄 취지로 파기한 것은 피해자 진술을 못 믿어서가 아니라 피해자 진술 신빙성을 인정하더라도 피고인의 무죄 주장을 배척하기에는 부족해서 무죄 추정 원칙에 따라 무죄 취지로 파기한 겁니다. 천대엽 판결이 언론에 나면서 오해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성인지 감수성이 폐기되었다 인데요. 폐기된 것이 아닙니다. 천대엽 판결은 성인지적 관점을 유지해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것이 피해자 말을 무조건 믿으라는 것이 아니고 가해자를 무조건 유죄로 하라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이제 성범죄는 모두 무죄가 된다 입니다. 단연코 오해이고 성범죄가 모두 무죄나는 게 결코 아닙니다. 성범죄에서 무죄가 나는 것은 각각 구체적인 사건마다 증거관계에 따른 겁니다. 법원은 사건별로 증거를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판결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떤 특정한 판결로 사건 결과를 예단해서는 안 됩니다. 세 번째는 이제 성범죄 피해자 진술은 중요하지 않다 입니다. 이것도 역시 아닙니다. 성범죄 사건은 예나 지금이나 그리고 앞으로도 영원히 피해자 진술의 신빙성을 판단하는 것이 관건입니다. 성범죄는 다른 사건과 달리 씨씨티비나 목격자 같은 객관적인 증거가 없는 사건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피해자 진술이 가장 중요하고 성인지 감수성 판결, 천대엽 판결 같이 피해자 진술을 판단하는 기준에 대한 판결들이 나오는 겁니다. 피해자 진술 신빙성을 판단할 때 그 기준은 크게 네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일관성입니다. 일관성이 있는지는 지연 말단적인 부분을 보는 것이 아니라 주요 부분에서 일관되는지 봐야 합니다. 두 번째는 구체성입니다. 피해 전후 상황, 피해 당시 상황을 얼마나 구체적으로 말하는지 보는 겁니다. 세 번째는 객관적 증거에 부합하는지 봐야 합니다. 말한 거와 씨씨티비나 카톡 같은 객관적 증거가 다르면 믿기 어렵습니다. 네 번째는 상식에 맞는지 보는 겁니다. 가해자가 입을 맞추길래 증거를 확보하려고 가해자 침을 입안에 한 시간 동안 머금고 있었어요. 피해자가 이런 말을 한다면 고개가 갸웃해집니다. 그런 일이 가능한가 하는 의구심이 든다면 상식이 안 맞는 겁니다. 피해자 진술 어떻게 신빙성을 판단하는지 구체적인 내용은 제 유튜브 경찰관 강제추행 사건 무죄받을 수 있었던 이유 그 편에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최근에 성범죄 무죄 케이스를 보면 피해자 진술을 믿을 수 없다고 보는 이유가 크게 세 가지로 분류됩니다. 첫 번째는 피해자 진술 자체를 믿기 어려운 경우입니다. 수사기관 진술과 법정 진술이 다르다. 법정에 나와서는 기억나지 않는다고 했다. 이런 이유들입니다. 두 번째는 피해자가 거짓말할 이유가 있었던 경우입니다. 부모님께 들킬까봐, 낙태 비용 때문에, 성병이 옮아서 원망 때문에, 이런 이유들로 피해자가 거짓말할 동기가 있다고 봤고 무죄가 난 사건들입니다. 세 번째는 피해자 행동으로 보기 어려운 경우입니다. 가해자를 피해서 화장실로 갔다가 다시 가해자 옆으로 간 것은 성범죄 피해 직후 행동으로 부자연스럽다거나 사건 직후 피해자가 다른 사람과 연락한 내용이 성범죄 피해자 행동으로는 보이지 않는다. 이런 이유로 무죄가 난 사건들입니다. 성범죄 사건은 두 가지 큰 축이 있는데요. 하나는 피해자 권리 보호이고 다른 하나는 가해자의 방어권 보장입니다. 천대엽 판결은 그 두 가지 균형을 위해서 기준을 제시한 겁니다. 뭔가가 달라진 것이 아니고 형사소송의 대원칙인 무죄 추정의 원칙을 다시 확인한 겁니다. 오늘은 성인지 감수성과 천대엽 판결, 그리고 오해가 생길 수 있는 지점들 짚어봤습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